유튜브 모든 오류 세 가지 초기화하는 방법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초기화하는 세 가지 방법 모바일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사용하다 보면 화면이 멈추거나 소리가 안 들리는 등 각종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부팅을 하더라도 계속 오류가 발생할 경우 유튜브 앱을 초기화하여 문제를 확실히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앱 초기화, 캐시 삭제, 데이터 삭제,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입니다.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의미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유튜브 앱을 일 초간 꾹 누르겠습니다. 그럼 별도의 창이 뜰 텐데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I라고 표시가 있습니다. 동그라미라고 돼 있죠? 요걸 터치하게 되면은 애플리케이션 정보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밑에 저장 공간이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오른쪽 하단에 캐시 삭제가 있습니다. 요걸 먼저 누르게 되면은 캐시가 삭제되는 걸 볼 수 있죠. 영 바이트로 변경됐고요. 요거 했는데도 오류가 발생된다. 그러면은 데이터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 삭제를 누르면은 이 앱의 모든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삭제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데이터 삭제 시 각종 설정이 초기화되나 계정은 그대로 로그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데이터가 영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 유튜브 들어가면은 위치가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예전 모양으로 계정이 위에가 있고요. 밑에 보관함으로 나온 경우도 있는데 시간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업로드를 눌렀을 때 이렇게 앱 사용 중 허용 다시 설정해야 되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앱 초기화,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 삭제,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홈화면에서 설정, 톱니바퀴 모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쭉 밑으로 내려가시다 보면은 애플리케이션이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자, 앱 목록이 있습니다. 지금 가나다 순으로 나와 있으니까 쭉 내려가면 유튜브는 거의 맨 밑에 있습니다. 자, Y로 돼 있으니까요. 유튜브 영어로 된 걸 누르시면 되고요. 자, 애플리케이션 우측 상단 보시면 점 세 개가 있는데요. 누르시면 업데이트 삭제가 있습니다. 누르시게 되면은 이 앱을 초기 버전으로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 지워지고 초기화가 됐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 정보 옆에 점 세 개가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앱 초기화, 플레이스토어 업데이트 삭제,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검색, 하단에 검색 있죠. 누르신 다음에 유튜브로 검색하게 되면은 유튜브가 나올 텐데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유튜브 로고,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거랑 열기가 있는데요. 제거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시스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모든 업데이트를 제거하시겠습니까? 나오니까 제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유튜브가 초기화가 될 텐데요. 이 상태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다시 들어가셔서 유튜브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업데이트 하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자, 초기화를 한 다음에 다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가 끝나게 되면은 열기가 나올 텐데요. 누르시게 되면은 유튜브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별도의 창이 뜰 텐데요. 이런 거 닫기 누르시고요. 보관함 위치라든지 계정 위치가 달라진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이 없을 텐데 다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 최신 업데이트를 한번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끝나게 되면은 열기 누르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측 하단에 네 페이지가 나오고요. 위에는 검색 아이콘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초기화하는 세 가지 방법 진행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캐시 데이터 삭제 후 오류가 계속되면 업데이트 삭제 및 최신 업데이트를 실행하는 방법으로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캐시나 데이터 삭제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 자체를 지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빠른 방법이고요. 업데이트 삭제랑 최신 업데이트는 그 나중에 하는 걸 권유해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를 삭제하게 되면은 기존 계정이 로그아웃되고 타 계정이 있으면 계정이 변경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 타 계정으로 자동으로 들어와 있죠. 그래서 계정을 다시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업데이트를 삭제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안드로이드 폰은 유튜브가 기본 설치이기 때문에 앱은 삭제가 안 되고 업데이트만 삭제가 가능합니다. 앱 자체를 지울 수가 없고 숨기기는 가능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